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아, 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예, 대한전선.
대한전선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예, 15,000원에 10%.
15,000원에 10%요.
예. 이 좀 됐는데, 올라갈 듯 하다가 또 내려가고 이러네요.
네. 네. 뭐 일단 15,000원에 10% 같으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딱히 위험한 기업은 아니거든요.
예.
매수가가 좀 높아서 그렇지 그건 이제 뭐 위에 사셨기 때문에 비싸게 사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은 매수가가 문제지 기업은 괜찮은 기업 맞아요. 그냥 들고 가시면은 들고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뭐 조금 올라가다 말고 조금 올라가다 말고가 아니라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올라갈 때 힘있게 한 번에 확 올라가 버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잔파동에 그거 자꾸 놀아나시면 이거 수익 못 내요.
음,
그러니까 잔파동은 무시해버려야 돼요. 잔잔하게 나오는 그 파동들 있잖아요.
음,
지금 최근처럼 막 약간 올라갔다가 약간 빠졌다는 이런 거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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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 거가 신경을 아예 그냥 끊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관심을 꺼버려야 되고 이 급등 현상이 나오는 것을 노려서 수익을 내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음,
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실적도 좋고 최근에 이제 내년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야기인 게 전력 이야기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전기가 지금 이제 앞으로 우리 기술이 발전해 나가면서 산업이 성장해 나가면서 전기 소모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아마 이제 내년 여름에도 더 많은 전기가 소모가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뭐 AI 데이터 센터 이야기만 나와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이제 미국 대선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긴 좀 힘들 것 같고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뭐 내년 1월까지도 좀 나오기 힘들어요.
예, 음,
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그 밑에서 움직이는 이런 파동에 놀면서 내가 팔까 말까 팔까 말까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이야기가 나왔을 땐 얘는 단숨에 거의 막 2배까지 올라가 버리는 기업이거든요.
아,
그러니까 그걸 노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노리기 위해서는 매수가를 좀 낮추는 게 좀 더 유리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바닥이라고 부릅니다.
예,
떨어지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바닥을 외바닥이라고 해요. 이 바닥에 속아가지고 막 사거나 팔거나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
예, 음,
외바닥은 속으면 안 돼요. 항상 쌍바닥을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음에 또 떨어지게 되면은 11,000원 이하, 그러니까 10,000원 정도에 가깝게 해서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기업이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매수가만 아래쪽으로 붙여놓은 상태에서 기다려버리면 수익 내기가 쉽다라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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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10,000원에 가깝게 내려가게 된다면 이번에 10,000원 내려올 때 그냥 가만히 멍하게 보셨을 것 같은데 이번에 멍하게 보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할 자금을 딱 기다려놓고 세팅해놓고 기다리는 거예요.
음, 예, 음, 예, 예, 예,
그래서 이번에 빠질 때 11,000원 이하로 내려오거나 10,000원까지 또 접근을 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면 거기서 추가 매수하는 게 좋을지 좀 더 기다려서 싸게 더 하는 게 나을지를 고민 한번 해보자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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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일단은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